사고를 쳐서 시집을 가게 생겼습니다. 웬일인지 시부모님이 부르셔서 남편하고 같이 시댁에 다녀왔는데 시부모 앞에 웬 젊은 총각이 무릎을 꿇고 빌고 있더라고요. 둘 다 머리에 피도 안 마른 25살이고 그나마 다행인 건 남자가 군대를 다녀왔다는 사실이고 다행이지 않은 사실은 아직 졸업도 안 한 대학생이라는 거죠. 언제까지 비밀로 할 수도 없고 신우도 배가 불러오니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생각에 4개월 차에 시부모님께 이실직고하고 만 것이죠. 솔직히 저희는 왜 불렀나 싶었어요. 발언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남자 겁주려고 병풍처럼 쓰려고 부르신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부모님은 아주 길길이 날뛰기 시작했어요. 남자한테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욕을 사정없이 해대셨고 당연히 결혼시킬 생각이 없다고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말씀도 조금 심하게 했어요. 그렇게 그 남자를 돌려보내고 신우를 앞에 앉혀다가 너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밖에서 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거냐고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그 남자가 나간 지 30분도 안 돼서 초인종을 다시 누르더라고요. 이번엔 부모님까지 대동해서 들어오네요. 남자 쪽 부모님은 행색은 초라했는데 말투가 꽤나 점잖아 보였습니다. 신우가 임신 4개월이나 되었고 지금 당장 화가 나시는 건 알겠지만 따님을 위해서라도 둘이 결혼을 시키는 게 어떠냐며 중재를 하러 오셨지요. 생각해보면 그 집 사람들 말이 틀린 말이 아니지요. 시부모님 당장에 성질난다고 그렇게 화를 내고 계시지만 따지고 보면 시누이 인생이 걸린 일인데 무작정 화만 낸다고 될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보통 이런 상황이면 여자가 불리하지 남자 쪽에서는 크게 불리할 것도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사고는 뭐 남자 혼자 친 건가요? 무조건 남자 잘못이라고 몰아가기엔 신우가 기여한 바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시부모님도 남자 쪽 집안에서 저자세로 나오며 결혼을 시키자는 이야기를 시작하니 시어머니 태도가 살짝 바뀌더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금은 신우 뱃속의 아이부터 챙기며 병원 가서 검사도 받아보고 해야 하는 것 아닌가 싶은데 무슨 생각인지 남자 쪽에다가 니네 아들이 우리 딸 인생 망쳐놓았다는 식으로 우기며 결혼을 시키고 싶으면 일단 집부터 해와라. 자동차도 해오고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줘라. 이런 식으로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남자 쪽에서는 당연히 그 집 아들이 사고를 친 거나 마찬가지니 도의적인 차원에서 저자세를 취하셨지만 가면 갈수록 요구하는 게 말도 안 되는 데다가 하나를 해주겠다 하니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무슨 눈덩이 불어나듯 늘어나는 요구에 열이 받았는지 그냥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 딱 잘라 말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시부모님이 똥줄이 조금 타기 시작했나 봐요. 신우시켜서 남자친구한테 연락을 해보라고 하는 둥 어떻게든 마음 돌릴 생각을 찾더라고요. 그 와중에도 정신 못 차린 남자친구는 신우가 어떻게 해보라는 말에 책임감을 느낀 건지 아니면 정신 빠진 신우한테 콩깍지가 강하게 씌어서 결혼을 꼭 하고 싶은 건지 부모님을 설득을 했는가 봐요. 남자 쪽 식구들이 다시 한번 저희 시댁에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처음 만났을 때와는 다르게 이번엔 멀끔하게 차려입고 오셨어요. 옷이 날개라더니 한껏 차려입은 모습을 보니 부티도 잘잘 흐르고 전에 봤던 동네 아줌마 아저씨 같던 분들이 맞나 싶더라고요. 차려입은 옷 때문에 그런가? 말투도 행동도 처음 봤을 때보다 더 품이 있어 보이고 시어머니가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면 논리라고는 하나도 없는 궤변을 뱉을 때마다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잘 대처를 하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그 집 아버지는 지역에서 독점으로 사업을 크게 하고 있었고 어머니는 공무원 출신으로 집안이 상당히 좋고 재산도 꽤 있는 것처럼 말하더군요. 아무튼 두 사람은 이건 우리 아들 잘못도 있지만 양쪽에서 잘못한 일이고 이미 아이도 생긴 상황이니 좋던 싫던 간에 두 사람이 혼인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한다고 하시며 집은 원하는 곳에 원하는 대로 마련해줄 터이니 아이 출산 후 정식으로 식을 올리던지 아니면 지금 당장 식을 올리던지 그것마저도 여의치 않으면 그냥 지금부터 같이 살던지 정하라고 하셨어요. 집을 원하는 곳에 해주겠다는 말에 시어머니 눈이 반짝하시며 근방에서 제일 비싸고 신축인 브랜드 아파트 이름을 대며 그 아파트도 해줄 수 있냐고 물으시니 남자 쪽 아버지는 시모 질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원하는 곳에 원하는 대로 마련해주겠다고 자신있게 대답하시더군요. 시부모님 마치 봉이라도 잡았다는 표정으로 싱글벙글해 계시며 당장이라도 결혼식을 올리자고 하실 것 같은 분위기로 날짜는 언제가 좋겠냐며 말을 꺼내는데 그 집 아버지가 말을 딱 자르면서 한 가지 조건을 걸더라고요. 관습적인 건 부족함 없이 다 지원을 해주겠으니 당신들의 성의도 봐야겠다고 하셨어요. 그러고선 우리 시댁에선 당장 뚝딱하고 나올 규모가 아닌 정도의 혼수와 예단 목록을 내밀더군요. 한번 당해보라는 식으로 요구한 게 티가 나기는 했지만 끝까지 말투에는 품위와 예의가 느껴졌어요. 저 자세로 나오는 그분들을 우습게 보고 갑질 아닌 갑질을 하면서 한몫 뜯어내려는 심보가 눈에 보이니 아예 남자 쪽 집에서 우리 시부모 형편을 알고 한방 먹이기 위해 작정을 하고 제안을 들고 오신 거죠. 그분들이야 지역유지의 노후 준비까지 다 되어 있는 빵빵한 집안이지만 저희 시댁은 사실 땡전 한 푼 없거든요. 가진 거라고는 더러운 성질 말고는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쪽에서 결혼을 하려면 맞춰줘야 할 확실한 조건을 들고 나오니 당장 시모도 엄두가 나질 않는지 주춤하시더라고요. 현실을 직시하니 정작 자기들은 몸뚱이 말고는 가진 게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달으신 거죠. 시부모님이 그분들 제안에 어떻게 할 수 있다, 없다 가타부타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으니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이 되어버린 거죠. 그 집 사람들은 그렇다면 언제까지 결정을 내리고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자고 말하고는 통쾌한 표정으로 유유히 자리를 뜨셨어요. 시모는 허탈한지 닭 쫓던 개마냥 현관문 쪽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는 제3자인 제가 볼 때는 다른 건 모르겠고 신우 뱃속의 아이만 불쌍하더라고요. 엄마와 할머니가 될 여자가 태어나지도 않은 자신을 가지고 계산기만 두들기고 있다는 걸 알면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싶었습니다. 제가 시집 올 때도 많이 힘들었어요. 시댁 정말 가진 것 하나도 없으면서 요구하는 건 더럽게 많았어요. 당시에 아버지 사업이 잘 안 풀려 집안 형편이 어렵던 시절이라 저희 쪽에서 해갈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시댁도 요구하는 거에 비해 뭐 하나 해줄 형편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냥 양쪽 다 집안에서 지원받는 건 없는 걸로 하고 남편과는 단칸방부터 시작하기로 했었어요. 피차 저도 남편도 서로 해온 건 없는데 저는 결혼 생활하면서 시댁 간섭도 많이 받아야 했고 별 쓸데없는 일로 종노릇 식모노릇도 해야만 했어요. 그래도 묵묵히 살았지요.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요. 단칸방 생활 시작했지만 둘이서 힘을 합쳐가며 지금은 전셋집을 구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제 남편이 없이 자랐어도 저를 지탱해주는 든든한 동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전셋집을 구한 시점쯤부터 해서 친정아버지 사업이 잘 풀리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께서 제가 시집갈 때 해준 게 없던 것이 늘 마음에 걸렸다며 저만 보면 뭘 자꾸 해주시려고 안달이셨어요. 애초에 없이 시작한 거 저는 필요가 없다고 거절을 했더니 전 그렇다면 아파트를 한 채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당장은 그 정도의 목돈이 없으니 무리이고 조금씩 돈을 모아서 대출 없이 한 번에 구해주겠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하시면서 저에게 남편이나 시댁 식구들한테는 집을 구해줄 때까지는 비밀로 해달라는 당부를 하시더군요. 이유를 물었더니 저보고 알지 않느냐고, 결혼하기 전에도 그쪽 집안에서 돈을 가지고 얼마나 유난을 떠셨는데 집 해준다는 사실을 알면 집은 고사하고 저한테 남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라며 제가 남편을 얼마나 신뢰하고 사랑하는지는 알고 있지만 아버지 말 한 번만 믿고 이것만큼은 비밀로 해달라 하셨어요. 남편에게는 말해도 되지 않나 싶다가도 저도 시모에게 당했던 게 있으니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다는 생각에 그렇게 하기로 했고요. 이번 신우의 일도 사실 제가 친정아버지께 부탁하면 어느 정도 도와줄 수 있었지만 일부러 관여를 하지 않았어요. 하다 하다 정 안 된다면 그때 가서 제가 조금이나마 보태줄 의향은 있었지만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당장 남자 쪽 집안에서 요구하는 걸 맞출 수 없다는 생각에 많이 화가 나셨나 봐요. 그 상황에서 남 탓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남 탓이라기보단 제 탓을 하셨죠. 며느리라고 하나 있는 거 이럴 때 도움도 안 되고 쓸모가 없다고요. 그러면서 제가 아이가 없는 걸 가지고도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직 때가 되지도 않은 신우는 벌써부터 아이를 가졌는데 대를 이어야 할 며느리는 임신도 못하고 저러고 있다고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기는 한데 그걸 가지고 또 제 속을 후벼 파시니 마음이 안 좋았어요. 왜 시부모님이 돈 마련할 방법이 없어 생긴 스트레스를 저한테 푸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결혼 생활 8년을 넘게 참아왔는데 더 못 참을 게 있나 싶어서 그냥 참았어요. 따지고 보면 제 일도 아니고 신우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 더 심한 말을 합니다. 대까지 끊어놓는 것도 속에서 천불이 나 죽겠는데 거지 같은 집구석이라 이럴 때 도움도 하나도 안 된다고 하시더군요. 시어머니가 대놓고 저와 제 아버지를 욕보이고 있는데도 남편은 거기다 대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대뜸 저랑은 상의도 한 번 없이 시어머니에게 우리 전세금 빼서 돈을 마련해 줄 테니 일단 신우부터 시집을 보내자고 하더군요. 전세금 빼고 나면 우리는 시부모님 집에 들어와서 살면 되니 일단 급한 불은 끌 수 있지 않겠냐고 하네요. 그 돈이 어떻게 마련한 돈인데 남편은 우리가 함께한 고생은 생각하지도 않고 오직 사고친 신우 시집 보내는 거리에서 그 돈을 헌납하겠다 잘도 말을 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대번에 신우 시집 보낼 돈도 생기고 부려먹기 쉬운 식모까지 꽁으로 생기니 대번에 무릎을 탁 치며 좋다구나 타령을 하시더군요. 여태까지 저를 위해준다고 생각했던 남편의 모습은 힘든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저 혼자서 만들어낸 허상이었나 봅니다. 제가 아주 콩깍지가 단단히 씌어 있었나 봐요. 팔은 역시 안으로 굽는 거구나 하는 후회가 한가득 몰려오면서 이제 더 이상 참아야 할 이유가 있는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시어머니한테 대들었어요.
그 집에서는 5억짜리 집을 해준다는데 어떻게 딸내미 시집 보낼 돈 5천을 만들지 못해서 이 사단 만드냐고. 그리고 왜 그 돈을 내 집 전세금 뺀 돈으로 내려고 하냐고 소리를 질렀죠. 남편이 소리 지르고 있는 저를 뜯어말리며 저보고 멍청하다고 우리가 전세금 빼서 5천만 투자하면 5억짜리 아파트가 공짜로 생기는 거라고 생각을 좀 하라고 하더군요. 일단 신우가 시집을 가고 이혼을 해서 재산 분할을 하게 되면 2년 만에 5천만 원이 2억 5천이 되는 거라고 꼭 이렇게 숫자로 말해줘야 이해가 되냐고 혀를 차더라고요. 요즘 집값도 빠르게 오르고 있으니 운대만 맞으면 온 가족이 1억씩은 나눠 가질 수 있다고, 그리고 우리 전세금까지 돌려받으면 우리 손에는 2억이 떨어지는 거라고 말하면서 세상에 우리가 언제 2년 만에 현금 2, 3억을 만들겠냐고 일단 투자하는 셈 치고 저도 협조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나마 이 집안에서 유별나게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남편도 사실 그 집 구석 사람들하고 똑같이 돈에 미친 사람이었던 거죠. 지금 신우 뱃속에 아이가 태어나느냐 마느냐 하고 있는데 신우까지 포함해서 온 가족들이 그 집안하고 결혼해서 벌게 될 돈을 계산하고 앉아있으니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라 돈에 미친 돼지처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온 가족이 보는 앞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 돈으로 신우 시집을 보내야겠으면 전세금 빼드리겠다고요. 대신 맞벌이로 함께 모은 돈이고 반은 내 집이나 다름없으니 전세금 뺀 돈의 반은 제가 가져가겠다고요. 그리고 그 돈을 나누는 순간 저는 이 결혼 생활 그날까지만 하고 끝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제가 강하게 나오면 미안하다 사과라도 할 줄 알았는데 그 와중에 그 집 구석 식구들 표정이 마치 반이라도 받게 돼서 다행이라는 듯한 표정으로 밝아지면서 안도의 한숨까지 내쉬더라고요. 그러면서 돈 1,000만 원은 어디서 구해야 하냐며 상의를 하더니 저보고 가져갈 땐 가져가더라도 1,000만 원은 나중에 받아가면 안 되겠냐고 물어보더군요. 그 순간 정말 남아있던 일말의 정마저도 다 떨어져 버렸어요. 전세금을 빼고 저희 집 짐을 시댁으로 옮기는 그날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했어요. 회사에서 쓰시는 외제차를 끌고 저를 데리러 오셨습니다. 시댁 인간들은 친정아버지 등장에 넋이 나가버렸죠. 그동안 사업망한 사돈 집안에 단칸방에서 시작해 종노릇을 시켜도 군소리 한번 안 하던 거지 집안이라고 생각을 했는가 본데 그 거지라고 생각했던 친정아버지가 떡하니 외제차를 끌고 오시니 말이죠. 아버지는 저를 데려가면서 시댁을 향해 그 돈 없어도 당장 사는데 아무 지장은 없지만 거지 같은 집구석에 단돈 1원도 묶여있는 꼴은 보고 싶지 않으니 늦지 않게 계좌에 넣으라고 하시더군요. 그깟 5천만 원, 내 딸아이 사람 대접만 해줬어도 내주는 건 문제도 아닌데 결혼할 때부터 사람을 돈으로 생각하는 그 모습이 온 가족이 아주 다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손가락질을 하셨어요. 아들내미 결혼시킬 때 자식 장사를 못해서 그동안 얼마나 속이 아팠겠냐고 콕 집어 한마디 했고요. 신우 결혼은 축하할 일이고 이제 내 딸은 내가 다시 데려갈 테니 두 번 다시 엮이지 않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저를 차에 태우고 출발하셨어요. 아버지 차룸미러로 그 작자들을 슬쩍 쳐다봤죠. 어쩔 줄 모르고 멍하니 서서 멀어지는 아버지 차만 바라보고 있는데 차가 멀어지는 만큼 똑같이 멀어지는 남편과 시댁 식구들을 보니 참 오만 가지 감정이 오고 가더라고요. 어려울 때 가장 힘이 되는 건 남편이 아니라 가족이었네요. 제가 참 어리석었어요. 언젠가 볕들 날이 오겠지 싶어 참아온 허송세월이 안타깝기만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다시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되니 저는 다시 집안의 공주님이 되었네요. 아버지 출근하고 적적하신 어머니 말동무가 되어주고 일 끝나고 지치신 아버지한테 애교도 부려보고요. 내 존재가 이렇게 소중할 수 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후기라고까지 할 건 없지만 얼마 전에 남편이 용서를 구하며 연락이 와서 최근 소식 한번 전해드려요. 신우는 그렇게 조심성 없이 까불더니 결국 유산을 했다네요. 인과응보라고 해야 할까요? 오고 가던 결혼 이야기도 순식간에 사라지고 남자 쪽에서 병원비 내주는 선에서 마무리를 지어버렸다고 합니다. 신우가 파혼을 하고 자기도 많이 반성을 했으니 다시 합치자고 제안을 해오네요. 제가 원한다면 시댁과는 아예 인연을 끊고 살겠다고요. 저는 다 필요 없다고 대답했어요. 신우가 그렇게 된 것도 너가 나를 잃게 된 것도 전부 자업자득이라고요. 신우도 애초에 남자 쪽 제안을 받아들였으면 적어도 결혼을 해서 적당한 지원을 받으며 살고 있었겠죠. 남 탓만 하는 사람들이 애초에 자신들이 일을 해결할 생각은 하지 않고 남의 덕만 보려고 하는 건 양심이 없는 거라고 이제 두 번 다시 저한테 연락할 생각 하지 말고 그렇게 자식 장사해서 어디서 호구라도 물어서 인생 역전 제대로 한번 해보라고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바닥부터 시작해 8년 동안 함께 고생해가며 많은 정이 들었던 남편이지만 저한테는 이제 그 어떤 후회도 남지 않네요. 이대로 제가 다시 다른 사람을 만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저는 저에게 새롭게 주어진 인생 이막을 살아야겠어요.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가정에 언제나 평안과 행복 깃드시고요. 저는 이만 사연 줄이도록 하겠습니다.